안녕하세요. 유형식티비의 유형식입니다. 오늘은 브렉시트와 유섹시트라는 제목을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브렉시트 시한을 사흘 앞두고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삼 개월 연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앞서 영국 의회가 새로운 브렉시트 합의안에 대한 승인 투표를 보류하면서 존슨 영국 총리가 이유에 요청한 브렉시트 연기안을 받아들인 건데요. 다만 새로 설정된 시한 전에 영국 하원이 브렉시트 합의안을 통과시키면 양측의 결별은 시행됩니다. 브렉시트가 연기되면서 존슨 총리는 앞서 공언한 대로 오는 십이월 조기 총선을 치르자는 안을 하원에 상정하고 표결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방금 보신 뉴스는 영국이 이유를 탈퇴하는 브렉시트를 또 삼 개월 연기하기로 합의를 했다는 뉴스입니다. 제가 이 뉴스를 보고서 이 뒤에 보시는 우리 대한민국 정치, 정치인 중에 한 명, 챙피찬란한 바른미래당 의원님, 유승민 의원님이 생각이 갑자기 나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방송을 하기로 결심하고서 온에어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영국에 브렉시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대한민국에는 유섹시트, 무슨 말이냐? 유승민의 유승, 엑시트, 바른미래당을 탈당하려고 하는 유섹시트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유승민 바른미래당 의원님께서 사월부터 탈당할 생각을 하고 계셨다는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바른미래당 당대표이신 손학규 당대표님께서 빡이, 빡이 쳐가지고 <laughs> 사월부터 탈당하려고 했던 사람이 무슨 십이월 달까지 기다려서 탈당을 하냐고 하면서 유승민 의원이 그 박근혜도 배신을 하더니만은 바른미래당도 배신을 한다고 <laughs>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예? 저는 유승민 바른미래당 의원님처럼 뜨뜻미지근한 정치를 하실 거면은 빨리 아예 바른미래당을 탈퇴하실 게 아니라 정치판에서 아예 떠나셔야지, 무슨 또 바른미래당을 탈당해서 무슨 신당을 창당을 하고 또 기가 막힌 겁니다, 저는. 예? 그리고 유승민 바른미래당 의원님께서, 예? 지금 그 대구 지역구죠. 대구 지역구에서도 내년 총선 그 여론조사를 조사해보면은 자유한국당 예비 후보자한테 여론조사에서 지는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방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이런 뜨뜻미지근한 미지근한 그 정치력, 예? 사월 달에 바른미래당을 탈당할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면은 그때 바로 사월 달에 탈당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그 사월 달에 탈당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 말을 생각이 아닌 그 입으로 내뱉었을 때 이 입이 보살입니다. 예? 그 사월 탈당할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를 왜 입 밖으로 냅니까 도대체? 예? 그러니까 그 손학규 바른미래당 당대표님한테 그렇게 까이는 거죠. 예? 이 입이 보살이에요. 이 입이 보살. 답답합니다, 저는. 예? 저는 유승민 의원님께서 그 위스콘신, 위스콘신대 그 경제학 박사 출신인가 그럴 것입니다. 그럼 유승민 의원님께서 문재인 정부의 경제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하시는 거 저는 인정합니다. 그러면은 유승민 표, 경제 정책, 예? 구체적인 그러한 대안을 내놓든지, 그게 저는 불만인 것입니다. 예? 대안도 내놓지 못하면서 매일 저희 문재인 정부의 경제에 대해서 비판만 하고, 그러면 당신이 생각하는 정책 방향, 유승민 의원님께서 그 큰 꿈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국민들한테, 대한국민들한테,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자신은 어떤 꿈이 있고 구체적으로 그 꿈을 실현하려고 하는 그 정책을 내놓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야지 그 국민들이 그 유승민 발언, 그 유승민 의원님에 대한 팬덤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답답, 답답한 겁니다, 저는. 예? 그리고 그 뜨뜻미지근하게 행동하시는, 예? 그리고 말 함부로 하시는 거, 예? 이 입이 보살입니다. 이 입이 보살이에요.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갑자기 이 그 영국의 브렉시트가, 아니 영국도 브렉시트를 할 거, 할, 안 할 거면은 다시 미안하다고 I'm very sorry라고 하고서 다시 답답합니다. 영국이나 유승민이나 답답하긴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